뭐 접을 거예요?
비행기.
아, 비행기 접는 시간이에요?
네. 누나 선생님 없어도 이윤이 선생님이 만들 수 있거든요.
네, 반가워요. 잘 따라할 수 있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네모를 한 칸 접어요.
네.
그리고 이제 네모를 펴요.
네. 펴요.
이제 네모 한 칸 또 펴요. 이제 네모 한 칸을 이렇게 조심히 접어요.
조심히 접어야 돼요?
네.
아.
그래야지 비행기가 빨리 완성되거든요.
아, 빨리 접으면 안 되고요.
네.
그리고 또 설명해 주세요. 이젠 세모 모양인가요? 동그라미 모양인가요?
네. 아니에요. 세모 모양.
아, 세모처럼요?
세모를 접으세요.
집 모양이네요, 집. 어, 세모다! 세모 접는 거예요?
아니요.
아.
비행기 접는 건데요. 비행기 접으려면 세모도 필요해요.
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얘기를 왜 안 해줘요? 혼자 하면 못 따라하잖아요.
그리고 여기를 접으세요.
여기를
네, 안 되는 거예요.
조심히 하라면서요. 조심히 하면 된다면서요. 오.
응.
아니야, 여기 뭐 묻어서 그래. 이리 와봐.
만지지 마요.
아, 한 번만 만져요.
응, 안 돼요.
누가 그렇게 만지고 싶게 생기래? 그 다음은요? 그 다음 어떻게 됐어요?
다시 여기 한 칸을 접어야 돼요.
접어야 돼요.
네, 여기 아까 틀린 부분이 있거든.
어허. 이윤아, 사랑해.
네? 네, 저도 사랑해요. 나 이렇게 하면 비행기 안정이에요.
<gasps> 어머, 웬일이야.
저도 이제 비행기 접을 수 있다고요.
너무 잘했다. 봐봐. 어머머머머머. 이름을 지어주세요.
이름은 못 지어줘요, 저 혼자.
날려봐, 그럼. 비행기 날려봐봐. 안 날려?
비행기, 네, 안 할 거예요.
엄마가 날려볼게. 봐봐. 간다. 하나, 둘, 이윤아. 슈.
잘 날아가잖아. 엄마 선물.